안녕하세요. 가족팡팡 아기교실입니다. 오늘 주제는 던질 수 있어요. 자, 놀이활동명은 콩주머니 던지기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구멍에 넣을 수 있어요. 자, 구성을 보면 공이 하나, 둘, 세 개 이고요. 콩주머니입니다. 빨간색 콩주머니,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 아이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구성되어 있네요. 자, 이 놀이는 신체 영역에 해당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이 운동회 때 많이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이 콩주머니 놀이는 어디서나 실내외에 할 수 있는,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놀이가 되겠습니다. 골대에 적힌 숫자대로 누가 많이 에, 넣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많이 넣은 친구가 이기는 거지요. 즉 다시 말해서 많이 적힌 숫자의 홀 안에 넣은 친구가 이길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아기들이 하게 되면 숫자는 생각하지 마시고 넣는지 못 넣는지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아이들은 적은 숫자대로 해서 놀이를 할 수가 있고요. 아주 작은 아이들은, 우리 유아들은 여기에 그림 스티커를 붙여서 할 수도 있습니다. 동물 스티커나 과일 채소 스티커, 뭐 오이가 하나 있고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런 식으로 어, 그려져 있는 스티커를 붙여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으로 먼저 해볼까요? 자, 이거는 빼겠습니다. 콩주머니는 빼놓고 공으로 아이들이 저쪽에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한번 던지겠습니다. 와, 자, 들어갔어요. 자, 우리 친구가 하나 던져주실래요? 자, 네, 어머, 우리 친구도 들어갔어요. 저는 십에 들어갔고요. 우리 친구는 십오에 들어갔어요. 누가 이겼어요? 친구가 이겼네요. 우리 친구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박수 쳐주면 되겠고요. 아주 어린 아이들은 다 넣었잖아요. 둘 다 넣어서 박수 쳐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놀이는 하면 되고요. 이번에는 콩주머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콩주머니. 자, 제가 던질게요. 오, 저는 못 던졌어요. 우리 친구가 던져주세요. 와, 우리 친구 너무 잘했어요. 저는 못 던졌는데 우리 친구는 넣었지요? 자, 그랬을 때는 스킵도 하고 허그도 해주면서 칭찬 많이 해주세요. 자, 이 교구는 아주 조립이 간단하고, 어, 분리도 잘 돼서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로 간편하게 되어 있어서 아주 가볍고 이동하기가 용이한 교구입니다. 자, 재미있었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